머리가 금, 아니네. 금방.
응?
머리가 금방 마른 줄 알았어.
아, 찍지 마. 안 해, 안 해.
불러, 불러줘.
찍지 마. 싫어. 안 해.
왜?
안 해, 안 해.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껐어.
거짓말 치지 마. 꾸는 소리 안 났어.
잠시 후 시속
뭐야? 음, 촛불까지 켜셨나?
이거 향기 잡는 용이야. 아, 이거 내, 이거 매우면 먹는 용.
아, 나 안 먹어. 아,
젤리 안 먹어?
수술용 장갑.
어? 아니야, 아니야.
수술용 장갑.
다 먹죠. 음식이 다 먹어도. 그럼 재준이 저거도 줄래나? 이거 필요하면 이거 더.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거 라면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응.
라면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응.
주먹밥 만들 수 없는데. <laughs> 빨리 먹어가면서.
또 먹으면 돼.
어.
뭐 떡도 들어가 있네?
응.
이런 닭발 처음 봤네. 먹어보자.
황태 가시 있을 수 있어. 잘 먹어?
음.
싫어해, 이 느낌을?
가시 있어서 싫어요.
천천히 먹고 가시 있으면 뱉어야지. 응?
음, 음. 국물이 더.
시원해지지.
음.
내가 라면은 안 끓여주잖아. 아빠가 라면 끓여도 라면은 끓여 먹고 싶으면 먹고 나는 안 끓여준다 그러는데 내가 황태라면을 한번 끓였는데 어 맛있는 거야.
음.
근데 지금 잘 안 끓여주는 사람이 라면을 끓이는 거야.
음. 이건 어떻게 알게 됐어?
이거? 엄마가 황태 이것도 먹어주고. 엄마처럼 이런 접시 줄까?
고맙습니다. 음. 뼈를 버리는 거야?
뼈를 발린 접시?
음.
그래.
이거 닭다리네.
음. 맛있다.
어? 이 장갑 하나.
아니요, 아니요.
오빠
괜찮아요.
그냥?
예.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어.
젓가락으로 먹을래요? 그러니까 그것도 재주란 말이야. 엄마 그런 거 못해 잘. <laughs> 어, 설거지만 잘해. <laughs> 무조건 설거지는 엄마 시켜. 이모네다도 이모가 음식하고 나면. <laughs>
어, 생각보다 크네.
뭐 그런 거 안 하는 게
음.
좀 해야지. 야, 이렇게 이렇게 짰나?
이렇게 삼 정도만.
합의 본 것이 이렇게 생각 안 했어. 이거 끝인가? 배추 이거.
배추.
자르는 게 어렵네.
손가락으로 자르는 게 너무 언제 할머니 한번 해드려야겠다, 주의가.
그러시겠다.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는 특히 야채 싫어하세요.
어, 할머니 엄청 좋아하고.
고기만 있어야지.
응. 이게 고기가 안 보이냐고. <laughs> 근데 할머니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이제.
저번에 콩 맞아, 할머니 샤브샤브 좋아하세요.
월남쌈하고 이런 거. 원래 고기를, 음,
저번에 콩나물국 사 먹으러 갔다가 이런 걸 누가 사 먹냐.
콩나물은 이런 음식을 이걸 돈 주고 누가 사 먹냐고.
더 화려해진 것 같아.
버섯 때문에 좀
맞아.
꼬지까지
음.
있었는데
음.
근데 나 기억이 안 나.
나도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뭐 카페 가려고?
어떻게 안 돼?
제주도 시청 의자도 그러고.
이렇게. 이렇게? 응.
보행만 할 수 있으니까 한적하잖아.
응, 그러네.
차들 안 다니니까.
응. 콩 놔. <laughs> 여기 꽃 있네, 엄마.
아, 이 꽃이 요거, 여기 요거고, 이제 이곳에는
어, 얘 수국이다.
수국이네.
나무 수국.
음, 뭔 색깔이 왜 이래.
나무 수국인가? <laughs> 아, 이제 퇴색돼서 그렇지. 이 꽃이 여기에 굉장히 많거든?
응.
근데 얘가 조금만 더 좀 화려했으면 근데 다 이색이야.
<laughs> 참.
<laughs> 요, 요게, 요게 그나마 제일 낫네. 다 이색이야. 그날 왔을 때도. 큰 꽁의 비름.
흔들의자도 있네. 엄마 저기 앉았겠네.
오.
저희 예전에 둘이서 같이 흔들의자 앉아서 하는데 흔들의자 쓰러졌어요. 너무, 너무 무거워서 저희. <laughs>
오빠가 무거워서.
사랑하는
있네. 엄청 많다.
어.
피크닉 와도 되겠다.
음, 진짜. 여기 진짜 카페네, 카페.
앉아서 음, 다리 이렇게 올리고 <laughs> 앞바람 한참.
아, 다리 올리는 중이네.
어. 그리고 여기 전망 보고 있단 말이야.
여기 완전 카페인데? <laughs>
여기 완전 뷰 맛집.
사방 누리길?
아, 이름이 있어?
다 있어.
열 시 사십 분은 뭐야?
아, 시간을 쭉 간다. 시계를 이렇게 해주고 뭐 이렇게 다 해줄게.
응. 음. 여기가 열 시야.
그지? <laughs>
<laughs>
과거로 돌아가는 거죠.
과거에. 엄청 많다.
아, 이거 막
응.
여행 가면 요즘 바다에 많잖아.
맞아, 맞아.
우리 그때 어디 갔어?
부산.
부산이었나? 근데 위에가 조금
음. 세상.
튼튼하게 쇠사슬로 해놨어. 빛의 해먹 열 시.
응.
빛나는 달 위에 앉아 강을 바라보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
음. 포토존이다. 분수도 있나 보다, 엄마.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에? 잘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음, 음, 음. 사랑 약속 네. 사랑의 나무.
언니가 너무 안 와가지고 지금 엄마 혼자 하고 있어. 잠깐만.
<laughs> 사진 촬영이네.
아, 이게 여기 카메라가 직접 있구나.
다시 촬 다시 촬영. 다시 촬영.
왜?
셋이 같이 찍어야지. 응. 둘.
촬영해. 어? 오, 사, 삼, 하트? 여기 찍는 거다. <laughs> 이렇게.
다시 응, 그래?
사진 꾸미기.
어. 뭐야, 이 고급스러운 포토카드.
<laughs>
러브.
뭐 어떻게 가져가는 걸까? 어떻게 하는 걸까?
완전.
옳지.
오.
어?
<laughs>
<laughs>
아, 뭐야,
그 다음 액자. 액자 꾸민 거야?
응.
어?
응.
초록이? 초록이?
엄마 가리잖아.
가리기? 오케이. 완료. 자, 근데 저울로 보내는 거야.
밀어 사랑의 나무로 같이, 같이 보내자.
사랑의 나무로.
하나, 둘, 셋, 쭉.
응? 저기, 셋.
오.
<laughs>
<laughs> 신기하다.
어우, 햇빛 쨍쨍할 때 시원하겠다.
여름에, 오, 그러니까 완전 시원하겠다.
여기도 시간이 돼야 나온다. 아무 때나 나오지 않고.
우와! <laughs>
안개분수. 이거 맨날 나오진 않고.
오, 시원해. 오빠도 몰라? 아니지?
어, 와우.
어? 음, 애들 막 짱 좋아하겠는데?
그러게.
엄마가 이것저것 다 체험을 다 했는데 얘만 못했어.
<laughs> 여기 안에 엄마 여기 끼는 거 아니야?
<laughs> 밧줄로 정글짐 흔들다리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여기만 많이 흔들리잖아.
<laughs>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밟고 와야 돼.
똥, 똥.
이 시즌은 할 수가 없네. 진짜 이거 재밌는데.
서로 부딪히면 되는 거잖아.
봐봐. 이거 뭐냐면
오, 오, 소리 나는데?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아, 저기서부터 시작되는 거네.
아, 차례대로 치면, 아, 노래가 있구나.
자,
여기 써있네, 그리고 몇 시, 몇인지.
엄마 오셨어. 잠깐 기다려.
아,
해줄게.
<laughs> 막대기를 찾고 있어. 돌멩이?
정말 그럴 수가 있니? 그 엄마 우산으로 했는데. 이게 무슨 노래야?
아, 복숭아 꽃 사는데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내 이따 좀 틀지.
<laughs> 울긋불긋 나를 살리.
어, 여기까지인데 계단. 마침
<laughs> 또 봐, 계단.
운동을 시켜야 되겠더니 이 가운데로 가야 될 것 같아.
응. 아. 여기로 가도 되는데?
경주로 가면 아까 통소금을 넣고 이건 엄마 먼저 넣고 열무김치 좀 더 꺼내와야 돼. 이게 네 번째 엄마의 콩, 콩국수야. 이제 다섯 번째 하면 <laughs>
맛있어요.
어때? 음.
음, 완전 고소해. 깻가루 넣어서 먹어. 맛있어.
깨넣어서.
아.